멋있게 전 색상을 다 구매해버렸습니다. 안녕! 이번에 힌스에서 새로운 블러셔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멋있게 전 색상을 다 구매해버렸습니다. 그래봤자 네 가지 컬러밖에 안 되지만 <laughs> 언박싱부터 발색 리뷰까지 시작해볼게요. 또 블러셔에 설레인 적이 이렇게 오랜만일 수가 없어요. 기대돼. 진짜 너무 예뻐요. 이번에 런칭 기념으로 이렇게 브러쉬도 같이 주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브러쉬도 4개나 받았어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단상자도 미쳐브라스. 짜잔, 이거 너무 귀엽죠? 우선 이번에 나온 이 블러셔들은 더블 레이어드를 해서 사용할 수 있는 블러셔인데 이렇게 보면은 컬러가 두 가지가 들어있어요. 제가 그동안에 약간 메이크업에 힘들 때는 블러셔 두 가지 컬러를 레이어드해서 사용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이 팔레트 하나로 레이어드를 해서 쓸 수 있다는 점이 너무너무 좋아 보였어요. 그리고 이 조합이 되게 되게 잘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이한 점은 위에는 크림 타입, 밑에는 파우더 타입이에요. 그래서 크림 타입은 볼 앞쪽에 바르고 이 파우더 타입은 앞에서 옆으로 넘어가는 부분에 바르면 되게 예쁘다고 하더라고요. 브러쉬도 한번 열어볼게요. 부드럽고 괜찮은데 사이즈도 되게 적당해요. 네 가지 컬러 중에서 약간 가을 웜 톤 분께 너무 잘 어울릴 만한 Allure in the Air가 메인 컬러고요. 이렇게 화사한 컬러인 New Symphony가 시즌 베스트더라고요. 지금 이제 봄이 다가오고 있다 보니까 이 컬러를 시즌 베스트로 뽑은 것 같아요. 이것도 여름 쿨 톤 분들, bright cool tone 분들이 너무너무 잘 어울릴 법하게 라일락 컬러랑 핑크로 나왔습니다. 저는 못 바를 것 같아요. <laughs> 하지만 발색은 보여드릴 거예요. 그리고 리파인먼트는 겨울 쿨 톤 분들이 너무너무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발색에 집중해주세요. 블러셔의 이 네 가지 컬러들이 피부 계절 타입을 저격해서 나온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진짜 딱딱 나뉘더라고요. 피부톤에 대해서 자세한 건 모르시더라도 대략적으로 나는 웜 톤인데 밝은 색이 어울려 하시는 분들은 New Symphony 주의 깊게 봐주시면 되고요. 웜 톤에 딥한 톤이 어울린다면 Allure in the Air, cool 톤에 밝은 색이 어울린다면 Dreamlike, 딥한 톤이 어울린다면 리파인먼트를 주의 깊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 크림 블러셔는 생각보다 윤기가 흐르지 않았어요. 완전 보들보들 벨벳 매트여서 광이 나길 원한다면 비추. 근데 이게 쫀쫀하지 않은 제형이라서 손가락으로 발라도 얼룩 없이 바를 수는 있지만 또 스펀지를 사용하는 게 조금 더 고르게 발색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이제 발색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뉴 심포니는 오렌지 컬러가 너무 형광색으로 발색될까봐 걱정했는데 피부톤과 잘 어우러지면서 발랄한 색으로 연출돼요.
여기까지는 그냥 좀 예쁘네? <laughs> 이런 느낌이었는데 파우더 블러셔를 살짝 스치기만 했는데도 진짜 너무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봄에 정말 잘 어울려요. 완전 그냥 봄 그 잡채. 화사한 꽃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약간 들에 핀 꽃이 아니라 엄청 애지중지 키워서 피워낸 꽃 같아요. 저는 23호 톤이라서 블러셔가 좀 튀긴 했는데 21호 정도로 피부톤이 밝은 분들이 쓰면 진짜 진짜 예쁠 것 같아요. 봄 웜 톤 분들께 너무나 적극 추천합니다. 드림라이크 연보라 블러셔는 진짜 색 그대로 발색이 된다기보다는 보랏빛이 감도는 밝은 회색 같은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약간 두렵긴 한데 발라볼게요. <laughs> 제가 발랐을 때는 화사하긴 하지만 뭔가 엄청 팽창, 확장, 창백 그런 느낌이었고 이 옆에 파우더 타입을 발라줘도 차이가 없어서 연보라를 덮어주면서 파우더를 올려주니까 그나마 괜찮았어요. 저처럼 피부톤이 23호 톤인데 이 제품을 사셨다면 메인으로 쓰기보다는 블러셔의 발색력을 높이는 용도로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여쿨분들께는 너무 이쁠 것 같습니다. 얼루어 인디에어는 정말 기대되는 색이에요. <laughs> 제가 가을이랑 겨울에 걸쳐있는 톤이라 기대가 엄청 컸거든요. 일단 크림 타입은 본통에서는 진짜 완전 쉐딩 컬러로 보였지만 실제로는 베이지 코랄로 발색이 돼서 진짜 예쁘더라고요. 베이지 톤이지만 약간 생기 있는 컬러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이 컬러는 볼 앞쪽부터 옆까지 다 연결해줘도 너무너무 이쁜 컬러고 얼굴 라인을 살리기도 좋은 컬러라 꼭 두 가지를 같이 쓰지 않아도 될 것 같은 제품이에요. 그렇지만 이제 파우더 타입을 옆에 올리자마자 감탄. <laughs> 로즈 베이지 그 자체. 크림 타입보다는 더 딥한 톤이라서 이렇게 바르면 얼굴 라인이 또 정리되어 보이기도 하고 너무 좋아요. 진짜 너무 예뻐요. 아이 메이크업을 조금 더 그윽하게, 그리고 입술은 누드톤으로 바르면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고급지고 예쁠 것 같아요. 가을 warm tone pick 믿고 쓰세요. 저는 버건디 베리 계열의 컬러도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리파인먼트도 기대를 많이 했어요. 크림 타입은 앞서 보여드린 컬러들보다도 발색이 되게 잘 되기 때문에 양 조절이 필요한 제품이에요. 볼 앞쪽에 이렇게 두드려서 바르면 생기는 확 끌어올려주지만 좀 딥한 계열이라서 고급진 그런 느낌이에요. 고급진 생기? 여기에 파우더 타입을 옆에 얹어주니까 또 너무 예쁘더라고요. 크림이랑 대비가 될 정도로 차분하면서도 다운된 톤이라 얼굴 라인도 정리되어 보이고요. 근데 여기에다가 버건디나 베리 계열의 립 바르면 진짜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아이 메이크업은 약간 grayish한 브라운 계열 써줘도 너무너무 예쁠 것 같고요. 약간 액세서리는 블링 블링하게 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힌스에서 이번에 새로 나온 블러셔 4가지 컬러를 모두 다 발색을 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의 픽은 어떤 컬러일지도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오늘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언제나 당당함을 잃지 마세요. 안녕!